같이 구찌 패션을 콜렉션을 찾아가지고 초이스를 했는데 정장으로 차려 입었을 때랑 제가 또 캐주얼하게 부츠컷이랑 캐주얼하게 했어요. 했는데 우리 한번 올라갈까?
네네.
집에 있는 구찌 소품으로 구찌 패션 좀 흉내를 냈다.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저는 이제 옆으로 매는 거고 매니저님은 큰 가방으로 요렇게 이제 둘이 구찌 패션이에요. 구찌 소품을 활용한 구찌 패션이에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네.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하나, 둘.
보면은 여기 보면은 어떤 그 영문이 영어가 써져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입었을 때
제 걸로 보여드릴까요? 제가 안에 흰 거 입어서 보여요?
울 50에 캐시가 20%, 레이온이 30%. 캐시랑 울이랑 레이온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느낌 아시죠? 보들보들 하면서도 까슬거리지 않고 구찌랑 참 잘 어울리는 가디건이죠. 이렇게. 제가 소매 잘 안 넣고 잘 입고 다니거든요. 엄청 공주인 척해요. 멋지게. <laughs> 요렇게. 요런 거는 지금 요런 거에도 괜찮겠죠. 요렇게. 정장 슬랙스도 괜찮고 청바지도 괜찮고 보통 핸드메이드나 밍크 안에 따뜻할 자켓 안에 하나 정도 더 입는 그 패딩, 아주 그 얇은 경량 패딩 같은 존재. 하지만 또 패턴이 들어가서 젊어 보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가슴이나 이렇게 올렁볼렁한 거 가려주기도 하고 사이즈도 괜찮고 요런 거는 내구성이 좋아요. 내구성이 좋은 울 소재. 여기도 아마 혼용률이 100% 울은 아닐 거예요. 혼용률이 좀 들어가서 가격도 좀 괜찮고 그 다음에 관리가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편도 앞편도 다 똑같네요. 그죠? 지퍼 부분이 있으면 좀 불편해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캐주얼스러우니까 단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 있는 핸드메이드라든지 아니면 좋은 뭐 알파카라든지 자켓 같은데 단추 없이 살짝 숄같이 걸치는 후드 달린 니트예요. 내구성 좋고 또 니트 모자가 딸랑하게 조그맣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다 넣거나 위에 뺐을 때 길이감이 있어서 카라가 세워지고 모자가 빼지면 어느 정도 카라가 요 정도 쓰니까 모자의 길이감도 훌륭해요. 그래서 이 정도 세웠다 하더라도 모자가 내려올 정도. 보통 후드는 있다 하더라도 카라가 있기 때문에 모자 짧아지잖아요. 그래서 얘를 일부러 모자 길게 한 것 같아. 코디할 때 쉬우라고. 단추 없는 얘도 혼용률이 있어요. 폴리랑 뭐 들어간 거 100% 울은 아니에요.
램스울 50, 폴리 30.
잘하네. 그리고요.
나일론 10, 아크릴 10입니다.
잘하네. 뭐라고요?
나일론이랑 아크릴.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혼용률이 돼 있는 거는 데이터 자체가 관리하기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끼 하나만 입어도 옷을 되게 멋스럽게 입은 것 같은, 안쪽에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부츠 같은 거 모임 갔는데 퍼 같은 거 입고 딱 벗었어요. 그럴 때 요게 또 한 번 더 빛이 나게 해주는 그런 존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없네요. 그죠? 이렇게 나중에 입어봐달라면 입어봐드리고, 우리 매니저님이 정말 예쁘게 다 피팅했어요. 내가 코디 못하고 내가 뭐 뿌릴 줄 모르는데 내가 화장도 안 하는데 이거 하나로 한번 빛이 나볼까? 가능해요. 그리고 어떤 혼용률이 좀 들어간 거는, 근데 그게 차이야. 지난번에 울인데 그게 울 100인데요. 너무 싸 보인다고 이제 그런 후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참 생각이 차이인가 봐. 그런 게, 근데 이해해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생각의 차이고 그 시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이런 거 보면 되게 고급스러운 울로 잘 만들어진, 누가 봐도 고급스러워요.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걸 두 개를 입었다면 팔도 뚱뚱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만 입었는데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이거 아까 우리 매니저님이 정장 슬랙스랑 딱 입고 나왔거든요. 멋스럽고 예뻤습니다. 사진에 요거 입고 찍었어요. 참 잘 만들었죠? 세상에. 오늘은 아우터도 여기 있거든요. 근데 요즘 가장 필요한 게 이너잖아요. 이너를 잘 입고 여러 가지로 입고 티슈처럼 빨주노초 파남보처럼 다양하게, 그 다음에 코디는 어떤 옷에 어떻게 들어갈지 요런 것도 잘 쓸 수가 있으니까 사진을 한번 꼭 참고해 보세요. 사진에 제가 코디를 신경 써서 코디를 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언니들이 더 잘하시지. 그렇지만 반포맘의 코디는 요렇게 얘는 요런 걸 좋아하는구나. 반포맘의 드레스 코드가 있거든요. 요런 스타일. 우리 언니들이 요런 스타일이 좋아서 저를 찾아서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할머니 스타일 저리 가라. 반포맘의 반포 드레스 코드를 찾아서 제가 오늘 지금 계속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요거도 보면은 그냥 저의 그 하나의 맨투맨 티 니트 같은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정장 슬랙스도 되지만 청바지도 되고 핸드코트도 되고 밍크도 되고 다 되는, 자켓 안에 입어도 되고 두께감이 그렇게 두껍지 않은 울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요런 거는 까스럽지 않은지 까스러운가, 그게 문제고 사이즈가 관건이죠. 자, 색깔은요,
저희 니트류는 거의 다 프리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제가 사이즈 있을 때만 알려드릴게요.
예쁩니다. 여기 보면은 이 디자인 원사 자체가 그 안에 색깔을 다양하게 넣어서 아이보리면 아이보리 안에 노랑, 브라운, 핑크 아주 자잘하게 넣어서 뭔가가 꽃이 핀 듯한, 일반적으로 이렇게 민자가 아니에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 얘도 요런 게 지금 보니까 목에 이렇게 파여 있는 것 같은데 매니저님이 입었을 때는 그렇게 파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페이크 카라 있죠.
그쵸.
요런 거 그 위에다가 입으시면 참 예쁠 것 같아요. 페이크 카라 한번 갖다 줘 보실래요?
네.
이런 걸로 안쪽에 손수건이라고 생각하시면요. 땀 흡수도 되고 뭐 안에 이렇게 질척거리지 않아서 니트 입을 때 참 좋아요. 이렇게 코디 하실 때 요런 것들은. 자, 요것도 니트예요. 아까 금방 그 하트무늬 있던 거랑 똑같은데 얘는 후드가 있어요. 후드가 있어서 코디할 때 경량 패딩이나 아니면 가죽 같은 거, 양가죽 라운드로 된 거 있죠. 카라 없는 것들. 그럴 때 입으시면 참 좋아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얘도 아까 그거랑 똑같이 혼용률이 어떻게 돼 있지?
얘도 88,000원이고요. 가격은 얘는 울 100입니다.
혼용률은 나와 있어. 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핑크, 빨강 요렇게 돼 있는데 이게 좀 이렇게 파이는데 그렇게 푹 파이는 게 아니라서 요 정도 파이더라고요.
네.
예쁘게. 자, 요렇게 색깔 예쁘죠?
그러니까 울 90에 나일론 10. 가격은 125,000원입니다.
예. 울 90이면요 좋은 성분에 나일론의 그 내구성까지 넣었으니까 관리하기도 좋고, 아까 구찌보다는 얘가 더 보풀이 덜 필 것 같은, 그러니까 덜 필 것 같다라는 건 제가 이제 빨래를 하면서 살림을 한 30년 살면서 느낀 노하우를 말하는 거지, 이게 과학적으로 임상이 된 건 아니고 제 경험 노하우로. 얘는 보풀은 피겠지만 나일론이라는 소재가 보들보들하게도 했지만 아마 내구성이 더 쫀쫀하고 이 늘어짐과 이런 모든 것에서 어떤 울의 그 성능을 좀 커버 쳐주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좀 관리하기 편하다는 걸 설명하면서 말이 길어졌네요. 이것도 예쁘죠? 컬러가 다 예뻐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울 100인데 울 100에 뭐 다른 혼용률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는 울 100이에요. 울 100에
맞아요, 울 100. 프리 사이즈.
천연의 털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뭐냐면 옛날로 따지면 앙고라인데 요새는 폭스털 있죠. 앙고라는 너무 빠지니까 쓸 수가 없고, 폭스털이 이런 앙고라의 실을 원사를 뺄 때 앙고라 말고 폭스털이 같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올 100이라고만 돼 있는데 제 눈에 봤을 때는 폭스털이라든지 그런 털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털에 그런 질감이 있는데 얘도 털이 있기 때문에 이런 팔꿈치에는 보풀이 필수는 있어요. 근데 관리를 잘 해주시면 보통 명품에 있는 그런 원사와 똑같으니까 관리만 잘 해주시면 오래 입을 수 있어요. 매우 고급스러운 원단이에요.
요즘 보풀 제거기 잘 나오니깐요.
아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걸로 하시면.
털 보이시죠? 이것도 참 백화점에 있으면 이거 한 28만 원? 제가 제 눈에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잘 만들고 눈이 행복한, 여기 핫픽스가요, 오팔 같은 핫픽스가 반짝반짝 여한이 없게 그냥 흔들 때마다 자기 자리에서 서로서로 비춰주고 있어. 오팔이. 오팔 같은 핫픽스. 하늘색과 그 핑크색과 노랑색과 옐로우가 막 섞여서 반짝반짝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언니들한테는 안 보이잖아요. 제 눈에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 나는데 그 빛이 여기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화면에. 근데 여기 보면요. 펀칭된 니트긴 한데 울백에 부드러운 거는 기본이고 디자인과 자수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중국은 대단한 나라예요. 우리는 제조 자체가 죽었잖아요. 인건비도 비싸고. 근데 중국은 아직도 제조와 제작과 연구와 <laughs> 대단한 거야. 이거 보세요. 이거 색깔 보세요. 이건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 백화점에 30만 원이라 하더라도 저는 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프리 사이즈고 비침 있어요.
비침이 있는데 스킨색으로 맞추시면요.
네네.
그거예요.
다른 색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니야. 그래도 비칠 수 있어.
전 그때 아이보리 입어서 비쳤어요.
근데 저는 그래요. 사진에도 좀 비치는데 스킨색 맞추시고요. 스킨으로. 겨울에 따뜻함 속에 그 여리여리한 맛? 그 섹시미? 지켜줘야지. 여기에 그게 있어요. 그렇다고 추운 게 아니에요. 섹시하다고 뭐 여리여리하다고 해서 추운 게 아니라 그 여성미가 그 은근 보이지 않는 그 실루엣 속에 그 살아있는 여성성. 나는 아직 할머니 아니고 나는 아줌마 아니야. 난 아직도 여자야.
105,000원이고요. 소재가 울 40에 아크릴 60.
그러면 이거를 무료 반품.
빛날령님, 무료 반품? 알겠습니다.
꼭 한번 만져보세요. 무료 반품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깎아드리기에는 그 가격이 제가 알기 때문에 그거는 더 이상 내려갔다가는 끝장나는 가격이고, 요런 거는요 꼭 한번 보고 꼭 한번 입어보시고, 하얀 거 입어보실 때 보자기라도 쓰시고 화장품 안 묻게 꼭 입어보시고 하시기를 바래요. 예, 무료 반품할게요. 그 매니저님 그거 가격 깎는 거랑 무료 반품 정확하게 전달해 주세요.
이미 했습니다.
네. 경험해 보시고요. 사이즈는 88까지도 가능해요.
<clears throat>
아주 사이즈가 핏감이 있어도 아주 세련되게 핏감 있고 나를 불편하지 않게 하는 그런 멋진 엘레강스한
목에 붙지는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내린다고 해야 되나?
언니들이 있어서 여기에 샘플이 와서 제가 방송을 하잖아요. 저도 그게 되게 힐링이 되거든요. 안 사도요. 제가 이걸 판매를 한 거는 보여만 드리려고 했는데 구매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쇼핑몰이 열린 거지, 구매 안 하셔도 전 매일 보여드릴 거예요. 매일, 매주. 이것도 좀 갈등 생기는 게, 이것도 무료 반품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 생겨.
어떡할까 매니저님. 너무 예뻐서.
그거 너무 이쁘죠? 저 어제 입었던 거잖아요. 오픈할 때.
그러니까 이게 안 나가는 거를, 안 이쁜 거를 무료 반품을 해주고 막 그래서 많이 파는 게 좋지만, 반품함의 성향 자체가 그런 성향이 못 되고, 진짜 제가 예쁘다는 거 언니들이 받아서라도 방송할 때 그 느낌을 내가 집에서 한번 보고 싶다. 이거 반품료가 5,000원씩인, 옛날 8,000원이었는데 그것도 사실은 큰 돈이에요. 근데 제가 언니 하나 한 분 한 분 만나서 제가 커피 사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면 그 커피값이라고 생각하면 무료 반품 가능해요. 그래서 항상 무료 반품이 한 거는 제품이 이상해서가 아니라 현장에서 그 받아보시고 제 설명이 맞는지, 그리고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래서 그 보고 싶은 그 마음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무료 반품을 하거든요. 그러면 요거 두 개까지만 하자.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하이 퀄리티 편에서 무슨 브랜드를 달고 팔면요, 너끈히 뭐 매장 가시면 40만 원, 50만 원도 아 괜찮다라고 브랜드만 달면, 제가 또 놀라는 게 이게요, 아플리케라고 바느질 할 때 이렇게 바느질, 아플리케 바느질 있잖아.
예뻐요.
난 그걸 손으로 한 줄 알았어. 이거 지금 직조를 짠 거예요. 이 이유가 있거든요. 제가 요거를 판매를 했을 때 실이 터져요. 그게 뭐에 걸리기도 하고 세탁하다가도 실이 터져가지고 이거를 못 입는 경우가 많았어요. 판매할 때도 손님들도 가끔 아 이거 되게 예쁜데 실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내가 집에서 바늘 실 깨가지고 했잖아 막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요 그냥 직조 자체를 색깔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관리가 얼마나 편해. 멀리서 보면요 언니들도 이거 실로 한 거 같잖아. 매니저님도 그런 줄 알았지.
네네.
아니에요. 이거 직조를 짰어요. 그래서 걸리지를 않는 거야. 얘도 무료 반품 할게요. 자, 요거는요 아크릴이랑 울 혼방 같은 그런 스판도 막 들어간, 가격이 좀 한 5, 6만 원대인가? 이거 얼마지?
네, 잠시만요.
<laughs> 가격을 일단 알고.
가위는 48,000원.
아, 네, 그 정도. 그 정도. 그러니까 울 혼방이에요. 입기 되게 편하고.
48,000 치고 전 너무 괜찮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생각이 차이인 거야. 우리는 막 좀 관리하기 어려운 옷들을 좋다라고 표현하잖아. 얘는 관리하기 쉬운 옷. 울 혼방이에요. 그러니까 재질만 봐도, 근데 디자인도 그렇고 이 입었을 때 그런 풍성함, 그 다음에 입었을 때 그 차르르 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텐션감도 있고 쭉쭉 늘어나기도 하고 좀 볼륨감도 있어서 가려지고, 패딩 같은 거 입을 때 카라를 좀 열면 제가 좋아하는 브이넥이 되고 또 쭉 올리면 폴라티가 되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얘도 깜장, 이거 민트인가요? 카키, 그지? 베이지, 아이보리. 울 소재에 좀 비싼 샵에 가면 비싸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울 소재의 맨투맨형의 그런 니트 티예요. 사이즈가 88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요거는 보통 그 롤업진이나 아니면 청바지 같은 거 입거나 아니면 검은색으로 배기핀 나거나 조거 팬츠 같은 거 입으실 때 가죽 자켓 같은 거 안에 입을 때 캐주얼하게 볼 때 이런 거 괜찮아요. 왜냐면 안에 이렇게 이니셜이 있잖아요. 그럼 젊어 보이거든요. 뭔가가 좀 세련된 느낌? 그렇게 연출하기 참 좋은 옷이에요. 자, 요것도 이렇게 좋은 울 소재에 누가 봐도 좋은 디자인, 괜찮은 세련된 스타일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뭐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 같기도 한데 뭐 요새 하트무늬 뭐 요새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아시는 언니 알려주세요. 제가 요런 하트를 쓰는 데가 있잖아요. 요것도 보면은 원단도 울도 디자인도 다 훌륭한 좋아 보이는 니트예요.
네.
좀 비싸 보여. 에버 비싸게 생겼어. 얘도 좀 저렴한 아크릴이에요. 아크릴인데 제가 요거를 왜 가져왔냐면 보통 무슨 모임에도 좀 캐주얼하게 입지만 편한 거 좋아하시는지 진짜 편해요. 뭐 내가 니트를 내가 관리를 편하게 해라 그거 안 해도 되고요. 입을 때 조심하게 그것도 아니고요. 까실거립지도 않고 막 사용해도 되는데 짝 떨어지는 쨍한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귀엽게 청바지랑 정장 슬랙스 뭐 다 되는, 그 다음에 치마 같은 데도 좀 귀엽게 나름 핫픽스로 반짝반짝함을 줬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요 반짝반짝함은 또 중년의 포인트가 될 수 있죠. 누가 그러더라고? 어떤 패션 유튜버들이 엄마들 이거 입지 마. 근데 반짝이 있는 옷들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 몰라서 그래. 반짝이가 얼마나 예쁜데 <laughs> 반짝이를 빼면 어떡해. 안 그래 매니저님?
맞아요. 포인트가 있어야지 이뻐.
반짝이가 있어야 예쁜데 핫픽스가 참 매력적인 거예요. <laughs> 물론 젊은 아가씨들은 얼굴이 보석이잖아요. 우리는 마음씨가 보석이 돼버려가지고 얼굴을 비춰주는 빛을 하나를 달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런 핫픽스도 돼 있고 쨍하고 젊어 보이고 내가 코디할 줄 몰라도 요거 하나 입고 청바지를 입거나 아무 바지를 입어도 왜 이렇게 오늘 젊어 보이지? 할 수 있는 편안한 사이즈의 단가라 아크릴 니트티. 아크릴은 좋죠? 세탁기 막 돌리고 막 쭉쭉 늘어나고. 줄 한번 맞췄나 볼까요? <laughs> 나름 맞추려고 노력했어.
우와.
기모가 원단 자체에 기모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기모를 안에다 넣지 않고 밖에다 넣은 거야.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남방 종류는 면 종류잖아요. 근데 이 안쪽에 털 넣으면 좀 땀 같은 거 왔다 갔다 할까봐 밖에다가 기모를 빼고 안쪽은 그냥 쨍쨍해요. 면 소재라서. 그래서 어떤 남방을 입을 때 밖에가 좀 따뜻한 느낌? 밖에 이렇게 손을 만졌을 때 안경 닦는 느낌 알죠? 이렇게 좀 이렇게 보들보들 초극세사 느낌? 여기서 나요. 코디하기도 괜찮아요. 남방 같은 거. 그럼 남방 같은 걸로 맨투맨 안에 내가 좀 날씬하고 추위를 많이 타서 내복 같은 거 입고 또 이 남방을 페이크 카라 말고 이걸 입고 싶어 하시면 이거 넣으셔도 되고요. 요런 거는 뭐 조끼, 베스트, 요런 류 다 괜찮아요. 그리고 폴라티 같은 거 입으실 때 요거를 밖으로 좀 빼서 좀 멋쟁이처럼 입고 싶다 할 때 요거 괜찮아요. 멋쟁이 언니들. 이러면서 울 핸드메이드 입거나 아니면 밍크를 입거나, 그거는 이제 멋쟁이 언니들 이렇게 정장 슬랙스 딱 입고 요런 류로 코디하시기에 딱 좋아요. 아우터예요. 아우터인데 양모예요. 그 다음에 폭스털이고. 근데 요런 류는 백화점에 아마 많이 앞으로 보이실 거예요. 요게 요 디자인이 다양하게 길고 짧은 거, 왜냐면 해마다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양모의 특징이 가볍고 패딩 입어도 춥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동물의 털은 역시나 따뜻해요. 빨간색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파랑색. 이렇게 겉에만 양모로 다 돼 있고 안쪽은 그냥 인조예요. 이거는 세무도 아니고 페이크도 가짜예요, 가짜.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그치만 이 모든 것은 양모 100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폭스털 입어볼게요.
남방 가격은 38,000원이세요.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곱다고 와. <laughs> 아이고 여우네.
네, 사장님 입고 계신 티셔츠 M66, L은 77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입은 게 L인데요. 제가 입어서 작아 보이지만 77 사이즈 골프웨어로는 딱이에요. 이게 널널하게 입는 게 아니라 살짝 핏감이 있게 입으면 편안해요. 오히려 텐션감 있고 나를 좀 잡아주는 느낌? 흐늘흐늘하지 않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거 이쁘죠? 근데 이게 진짜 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빨간 거 촌스럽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안 그래요.
네, 이뻐요. 포인트.
이뻐요.
저 빨간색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 이제 눈에 띄어서 아니 눈에 띄려고 옷 입고 눈에 띄려고 화장하고 눈에 띄려고 막 성형하잖아 사람들. <laughs> 뭘 다 가려. 아유 색깔 너무 예쁘네. 곱네. 그리고 따뜻하고. 아니 마트를 갔는데도 예쁜 엄마. <laughs> 길거리에 갔는데도 예쁜 엄마. 백화점에 갔는데도 예뻐. 병원에 갔는데도 예뻐. 일단 여자는 이쁘고 봐야 돼.